해성이 잡아라. 아, 잡았다. 엄마 아들 잡았다. 이거 누구 차지? 이거 누구 차지? 해성아?
삼촌차 콜베터.
삼촌차 콜벳이구나. 저거는 누구 차예요, 그러면?
응?
이거 화이트 컬러.
똑같은 말투네.
이거는 누구 차예요?
아, 할머니 차.
차 이름이 뭐예요?
차.
뒤에 있는 건 누구 차예요? 해성아, 저거는 누구 차예요?
아빠 차.
어? 뭐라고?
아빠 저거 있다.
어디?
거기. 거기 저기. 여기 코. 엄마 코.
해성이 뭐 보러 가요?
어이구.
꽃이 예뻐요?